자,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게 뭐냐면 요거. 자, 요것도 모양이 저 플렉스 레버리지랑 많이 비슷하죠. 근데 요거 또한 이제 운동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요 벨트의 장력을 좀 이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체중이 좀 많이 나가거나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게 되면요, 이 몸통이 두꺼워지면 이거 그립을 잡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리고 자칫 잘못하다가 어깨가 찝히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 손잡이 조절로 보완을 했어요. 아, 이것도 참 제가 옛날에 어릴 때 참 많이 썼던 머신 중에 하나인데 이게 여기서 또 보네요. 이거를 추억에 젖어 있는 머신이에요, 이것도. 자, 요거 보여드리면 그대로 쭉, 어, 요렇게. 어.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제가 이걸 왜 좋아하냐면은 숄더 머신 중에 이 라이닝으로 나온 게 많이 없어요. 해머 스트렝스도 사실 요 느낌을 못 줘요. 왜냐면 해머 스트렝스 라이닝이 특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요 느낌을 못 주는데 요거는 좀 괜찮아요.